해야 할 것 같네요. It's showtime!
가세요 이제. 우리 할 얘기 있으니까. 소희야.
네.
채경아.
네.
너네 가수가 하고 싶어?
네.
열심히 좀 해봐봐. 힘줘서 좀 해봐봐.
수민 언니는 바퀴벌레 춤도 잘 추시고 왼손잡이도 잘 부르시니까 솔로로 데뷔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리더를 이제 정해야 되잖아. 너 하고 싶어?
아니요,
너는?
네. 언니가 하시는.
그치?
네.
리더는 내가 하고 그다음에 댄스 머신 내가 해야겠지?
네.
그지?
네.
가장 중요한 거 메인 보컬을 그것도 내가 해야겠다. 니네 할 게 없네. 아, 구설수 담당은 우리 채경이가 하고.
안녕하세요. 구설수 담당 윤채경입니다. 힘들겠지만 구설수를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
팬조련 있지? 팬조련은 우리 소희가 하면 되겠다.
안녕하세요. 팬 조련 담당 김소희입니다. 개미지옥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포지션도 알맞게 정해졌고 우리 셋이 같이 데뷔하면 모든 논란의 중심이 될 자신 있어요.